한전과 인천공항 같은 데를 공기업이라고 하죠. 또 국민연금, 건강보험공단과 같은 준정부기관, 수출입은행과 강원랜드 같은 기타 공공기관 등까지 합쳐서 공공기관으로 분류하는데요. 그 수가 삼백 개 가깝고 예산은 정부의 일 점 육 배인 이들에 대한 개혁 요구가 적지 않습니다. 아홉 시 뉴스에서는 오늘부터 사흘 동안 공공기관 개혁 방향을 심층 보도합니다. 우선 정부 빚보다 더 많은 공공기관 부채부터 해부합니다. 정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사 년 전 한국석유공사가 인수한 캐나다의 이 석유개발회사는 약 사조 원이나 주고 샀는데 지금까지 낸 적자가 팔천이백억 원이 넘었습니다. 견디다 못해 최근엔 사업 일부를 팔기로 했습니다.
정유공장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출구 전략을 지금 강구 중에 있습니다. 정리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.
지난 사 년 동안 에너지 자원 개발 투자로 석유공사는 빚만 세 배로 늘어 십팔조 원 가까이 됐습니다. 구체적 검토도 없이 정부 정책 따르기식 투자가 문제였습니다.
기간이 너무나 짧았고 따라서 그에 따른 면밀한 검토, 그다음에 평가들이 과연 일반 민간 기업하고 비교했었을 때 어, 상당히 짧지 않았나.
이 책임은 누가 졌을까?
담당 팀장은 징계를 먹었고 담당 임원들은 그 자회사에도 고문도 못 가는 상황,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
실무팀장 한 명이 한 달 감봉 조치를 받은 정도라는 얘기입니다. 현재 약 삼백 개 중앙공공기관의 빚은 오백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정부 부채보다도 오십조 원이나 더 많습니다. 공기업 경영을 수익성 차원으로만 접근하는 것은 분명 무리입니다. 하지만 사업성은 의심받고 있고 재정 상태에는 심각한 적색 경보가 켜졌습니다.
최근 일본 요코하마시 의회가 한 지방 공기업의 해산 결정을 내렸습니다. 빚이 우리 돈 이조 원이나 돼 더 이상 손실은 막겠다는 겁니다. 우리는 어떨까요? 우리 지방 공기업은 공공기관과는 별도로 사백 개에 달하는데 빚 문제가 역시 심각하다고 합니다. 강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평창 알펜시아 리조트는 완공된 지 이미 삼 년입니다. 그러나 한 채에 이십억 내외인 이 골프 빌리지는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. 분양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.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했는데 현재 빚이 구천억 원, 하루 이자만 일억 원입니다. 착공 이 년 안에 사업비의 구십팔 퍼센트를 회수할 수 있다는 지방공기업 강원도개발공사의 당초 전망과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.
착공 이후 설계 변경으로 사업비가 이천삼백억 원이나 불어난 것도 문제입니다. 필요한 사전 이사회 의결도 하지 않았습니다.
부동산 경기라든지 그런 거 판단을 했을 때 조금 설계 변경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좀 필요했지 않았는가 그런 아쉬움을.
이천억 원대를 출자한 강원도는 지난해 강원도개발공사 사장을 고발했습니다. 하지만 검찰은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며 혐의 없음 결정을 내렸습니다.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게 돼버린 겁니다.
지방자치단체가 파산할 수 없는 구조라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지방공기업의 부실을 가져오게 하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사백 개 가까운 지방공기업의 부채는 약 칠십삼조 원. 지난 사 년 동안 이십오조 원이나 늘었습니다. KBS 뉴스 강탁균입니다.